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시간이 주어졌다는 것은 앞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일들이 기다리고 뜻입니다. 어제도 잠시 설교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어떠한 상황, 어떤 일을 만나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시선을 예수님께만 두었을 때 우리가 물 위에 서서 물 위를 걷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러한 믿음을 가득 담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제16장 13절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오늘은 성령 충만한 사람은 내가 걸어온 지난날 속에 갇혀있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이 앞으로 하실 일들을 기대하는 사람이라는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산을 이야기할 때 산의 높이를 가지고 산을 판단합니다. 그러나 진짜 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산의 높이만을 보지 않고 높이만큼 깊은 산 골짜기의 면모를 본다고 합니다. 실제로 인생을 높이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오르기만 하려고 합니다. 계속 올라가려면 발버둥 치다 보면 어느 순간 반드시 자신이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을 만나게 되고 결국에는 한순간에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내리는 사상누각을 경험하게 되지요. 깊이 없는 높음이 어떻게 있을 수 있겠습니까? 정말 높은 곳에 있는 사람들은 높이만큼의 깊이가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신앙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해서 그 성도가 고결한 진리를 소유한 사람이라고 단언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를 믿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하여 그 사람의 마음과 생각과 인격과 삶 속에 진리의 열매가 드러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결코 신앙인이라고 혹은 진리를 쫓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신앙의 깊이는 오늘 무엇을 생각하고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깊이는 반드시 내일의 높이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 생활 끝에 드디어 가나안 땅에 입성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출애굽 1세대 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은 몇 명이었습니까? 여호수아와 갈렙 딱 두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왜 출애굽 1세대는 가나안 땅을 보지 못하고 광야에서 고생고생하다가 다 죽었습니까? 그들은 깊이 있는 오늘을 살지 못해서 그런 것입니다. 오늘의 문제에 급급해서 오늘의 부족함만을 가지고 불평하고 오늘 힘든 것만 해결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오늘만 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비록 오늘은 힘들고 부족하고 고통스럽지만 그래도 내일의 높이를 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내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을 기대하고 내일 하나님이 역사하실 놀라운 일들을 소망하며 오늘 깊이 있게 살았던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일의 가나안 땅을 그들의 손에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 이레교회가 개척한 지 벌써 6개월이 되었습니다. 교회를 시작해서 성공적으로 교회 성장을 이룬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6개월 만에 무엇을 달성하고 6개월 만에 몇 명이 모이고 6개월 만에 예배 초수를 옮기고 이런 것도 하고 저런 것도 하고 이런 간증을 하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죠. 한 번도 이런 것을 생각해 본 적이 없을 정도로 이레교회 개척 6개월 동안 우리가 이룬 것이 별로 없는데 그런 이야기를 들어보니 지난날 한 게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한 일이 별로 없다는 것은 할 줄 아는 게 없어서 그런 것입니다. 할 줄 아는 게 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마도 남하고 나를 비교하기 때문에 드는 생각일 것입니다. 남과 나를 비교하여 자기를 비하하면 깊이 있는 오늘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과거의 성과만을 분석하고 자랑 삼으면 내일 하나님이 하실 일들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3절 말씀에 보시면 성령께서 하시는 일 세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첫째는 무엇입니까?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신다는 것이고, 둘째는 성령은 자의로 스스로 뭔가를 생각해내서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시는데 특별히 장래의 일을 알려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사람은 깊이 있는 오늘을 살아서 내일은 더 높은 성과를 거두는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성령과 동행함으로 내일 성령이 행하실 일들을 소망하고 기대하는 사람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교회가 성령 충만한 교회입니까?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 무엇을 했는가? 지금 우리 교회 성도가 몇 명인가? 이런 것을 가지고 존재감을 과시하는 교회가 아니라 오늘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일들을 과감히 도전하고 내일 예수님이 맛보게 하실 진리의 열매를 기대하는 교회, 그런 교회가 바로 성령 충만한 교회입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한 주간 우리에게 아마 많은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루하루가 아마 거친 광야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유 없이 괴롭히는 아말렉이 수시로 우리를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목마름과 굶주림의 사투가 기다리고 있고 갑자기 마음이 저 밑바닥으로 떨어져서 우울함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분명 지금 걷는 곳이 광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들은 내일은 분명히 가나안 땅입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장래의 일을 보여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은 성령 충만하여서 지금의 광야길에서 자기 비하에 빠지지 아니하고 내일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보고 희망찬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성령으로 깊어지면 내일은 오늘의 깊이만큼 높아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생명호흡을 허락해 주시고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게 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갈 이 한 주도 성령과 동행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성령 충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오늘의 부족과 결핍으로 인하여 내일 반드시 오게 될 풍요로움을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오늘 깊은 예수님 묵상을 통하여 내일 높은 예수님의 영광을 보는 성령 충만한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특별히 간구해야 할 것은 우리가 걷는 이 길이 거친 광야길이라 할지라도 아말렉 공격하고 목마름과 굶주림이 우리의 발목을 잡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에는 성령으로 가득하게 하시고 우리의 시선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바라보며 날마다 기뻐하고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 시작된 한 주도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진리의 열매를 맛보게 하시고 오직 성령으로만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